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진리의 사랑과 미혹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도 계속해서 주어지는 주님의 강림, 파루시아라고 하는데, 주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적그리스도, 대적하는 자, 불법의 아들, 뭐 여러 표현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오늘 이 구절은 악한 자의 나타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 이 악한 자도 위에서 말한 불법한 자, 대적한 자를 가리킵니다. 단어를 달리해서 그렇지 이제 같은 이제 표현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악한 자의 나타남은, 여기 나타났다 하는 이 말도 예수님께서 강림하신다, 나타나셨다 하는 그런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어요. 자, 사탄의 활동을 따라, 그러니까 대적하는 자, 불법한 자, 여기 지금 악한 자는 사탄과는 달라요. 사탄이 아니라 사탄의 조종을 받고 있는 어떤 대상을 지금 가리키는 거예요. 자, 이 사탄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을 행한다. 그러니까 사탄의 힘을 입어서 이런 불법한 자, 악한 자, 대적하는 자가 역사를 이제 이런 능력, 표적, 또 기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능력, 표적, 기적이라는 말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에 대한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사탄이 한다고 해서 다른 단어가 아니라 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뭐라고 여기 표시되냐면 거짓 기적이다. 거짓 기적. 그리고 10절에는 모든 속임으로, 이게 달라요. 같은 단어를 쓰지만 이 의미가 다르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셔서 능력을 행하고 표적을 행하고 기적을 행할 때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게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신 그분은 이 모든 세상의 능력을 초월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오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이런 능력, 표적, 기적이 되는데, 마귀 사탄이 준 이 능력 활동을 통해서 역사하는 이 악한 자는 우리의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강탈하고 지옥으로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서 이런 표적, 능력, 기적을 행한다는 거죠. 궁극적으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거짓과 속임수를 통해서 우리들을 유혹하고 미혹돼서 넘어지게 하는 목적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여지는 어떤 표적이나 능력 이런 것에 우리가 취하면 안 돼요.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자, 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지 못한다, 이 표현을 12절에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10절에 있는 진리의 사랑이라는 것은 진리를 사랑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리를 사랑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진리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갖다가 이제 진리라고 그러고, 이 사랑은 뭐냐면 그 진리를 이 세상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구현하고 나타내는 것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진리를 사랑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진리를 아는 사람, 진리를 따는 사람, 진리를 믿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진리를 통해서 진리를 받아들이고 이 땅에 그리스도의 성품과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이루어가는 것을 여기 이제 진리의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스스로 거부했기 때문에, 진리를 거부하고 불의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주님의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함으로 이들이 받는 건 뭐예요? 심판밖에 없는 거죠. 구원이냐 심판이냐 이 두 갈래가 있는 거지, 구원받고 심판받고 심판받고 구원받는 그런 일은 없어요. 최종적으로 주님이 오셨을 마지막 때, 이 종말이라고 일컫는 그때 두 가지 선택만 있는 거예요. 하나는 구원, 선택이 아니지 두 가지 길만 있는 거예요. 구원이냐, 구원의 길로 들어가느냐, 심판의 길로 들어가느냐. 자, 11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우리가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왜 이 땅에 이단이 있어가지고 믿는 사람들이 거기 미혹돼서 거기 빠지고, 응? 진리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할 때 왜 이단이 있나? 왜 저렇게 거짓 메시아라고 하고 거짓 이 교단과 이 교리들이 있나? 그런 질문을 하죠. 거기에 대한 답을 오늘 이 본문이 하고 있어요. 그들이 정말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믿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불의와 이 미혹을 좋아하고 따르는 사람인가를 하나님께서 분별하시는 하나의 바로미터로 그런 이단과 미혹의 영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그러니까 신천지나 이런 이단들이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허락하에 생긴 거예요, 이것들이. 그걸 믿으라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아무리 우후죽순으로 아무리 능력과 표적을 행해도 끄떡하지 않고 진리를 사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는지 하나님이 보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아, 여기 성경 공부가 좋아. 어? 아, 거기는 그냥 응? 모든 것이 다 짝이 맞아. 다 비유가 얼마나 정확하게 풀어지는지 몰라.
네, 사람들 귀에 눈에 딱딱 맞는 거, 또 사람들이 막 그냥 아픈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이 막 일어날 정도로 그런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현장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런 눈에 보이고 귀에 좋은 걸 쫓아가다간 심판밖에 없다는 걸 성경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우리의 궁금한 걸 풀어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미혹돼서 이단에 빠져 진리를 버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선택한 거예요. 그들이 선택해서 결국 멸망의 길로, 심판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얼마 전에 신천지에서 뭐 아주 대규모 축제를 하고 뭐 수십만 명이 모인 그 기사를 보면서 이렇게 부흥하는데 우리 교회는 뭐하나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제가 그것을 읽고 굉장히 좀 화가 났어요. 기성교회들이 정체돼 있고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숫자가 줄고, 그런데 이단들은 막 성령 더 사람들이 많아지고 막 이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건 제가 이해를 해요. 그래도 그건 절대 우리의 부러움의 대상이 돼서는 안 돼요. 교인이 한 사람만 남고 모두가 다 이단이 돼서 떠난다 할지라도 거기를 부러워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진리를 추구하고 사랑을 구현하는 일이 이게 쉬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느냐 말이에요. 이만희가 제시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부러워하면 안 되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 내가 행복하느냐, 내가 건강하고 평안하고 성공하고 형통하고 복받고 잘 사는 거, 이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죠. 선물이 누구에게는 주어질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선물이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우리가 살 뿐이죠. 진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뭐냐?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거예요. 이만희를 찬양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부러워하고 정말 우리가 갈망해야 되는 건 뭐냐면 사람이 많이 모여서 교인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목마라 하고 정말 나의 영혼을 통해서 나의 영혼을 갈아서라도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 그게 목자와 우리 성도들의 목적과 목표가 돼야 돼요. 나는 죽고 주님만이 나타나실 수 있는, 나는 죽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죽어서 영생을 얻으니까요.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더 나타낼 수 있다면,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할 수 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죽어도 좋습니다. 전혀 후회를 남기지 않는 그런 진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이는 현상에 쫓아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정처 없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만 자족하고 만족하고 오히려 주님을 위해서 나를 드릴 수 있는, 나의 생명을 드릴 수 있는, 나의 물질을 드릴 수 있는, 나의 시간과 탤런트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성도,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 주의 말씀 앞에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 미혹과 유혹과 현혹된 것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전혀 요동치 않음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내 심령 속에 계심을 믿기 까닭이고 진리를 따르고 믿고 순종하고 사랑을 나타내고 보이고 열매를 맺기 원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더욱 성령으로 진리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교회, 믿음의 삶, 우리의 자녀, 또 우리의 모든 일터 위에 이 세상 부귀 영화를 쫓는 자들이 아니라 진리를 쫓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 온전한 그리스도인들, 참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 가족 중에 아프고 시험 들고 염려 근심 속에 있는 심령들이 벗어나 우리 주님 안에서 참 행복과 기쁨과 감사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